I am worn, I am weary. Travel born, now retreating. I've longed for this place, longed for this place for so long. Now I lay me down, I lay me down, I belong. And I breathe in the air fresh from the blessed Midwest. I am held by the forest where I go for rest, and washed by the waters of Lake Michigan. And wherever I go, I will return again to my home, the blessed Midwest. I am torn, I am bleeding. See many souls, many holy. Remember their faces, remember their face and hold on till we meet again, till we meet again. Hold on. And I breathe in the air fresh from the blessed Midwest. I am held by the forest where I go for rest, and washed by the waters of Lake Michigan. And wherever I go, I will return again to my home, the blessed Midwest, the blessed Midwest. And I breathe in the air fresh from the blessed Midwest. I am held by the forest where I go for rest, and washed by the waters of Lake Michigan. And wherever I go, I will return again to my home, the blessed Midwest, the blessed Midwest.
와, 미쳤네. 야바이요. 와, 작살인데? 와, 뒤에 봐. 미쳤다.
우와, 우와. 저긴 어디야?
와, 진짜 시내가 다 보이네. 여기는 진짜 꼭 와봐야 되네.
오빠 저기 봐봐. 저기 벚꽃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있는 거 보여?
응, 응.
핸드폰 저기.
와, 와, 죽인다, 진짜. 폭포도 있어.
어디? 아, 여기 무슨 이 폭포 이름이 누비, 여기, 여기 그 폭포야, 이름이.
와,
땡, 누비, 누노비키 폭포.
와, 누노비키 폭포? 와, 진짜 멋지다.
그리고 되게 이거 빨간색 이게 되게 예쁘지 않아? 케이블카?
와, 어, 저기 집이 하나 있어.
어디?
와, 폭포 되게 이쁘다. 와, 전망 기가 막히네.
전혀 돈이 아깝지 않은.
음, 여기는 고베 오면은 꼭 와봐야겠네.
그치?
강추 코스다, 여기는. 시내에서 멀지도 않고 고베 시내를 다 볼 수 있고. 거지.
어?
한 바퀴 돌아.
내려야 되고 그래. 어? 여기 중간역도 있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한번 물어볼래?
아니야, 무조건 내려야 돼. 여기도 천, 천천히 가서 내리네.
いらっしゃいませ。三条駅ハーブ園は次の駅になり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このままご乗車ください。
あ、このですか。
失礼します。
그래?
여기서 그대로 타래. <laughs> 맞네.
여기에 레스토랑 있어? 여기는 뭐야?
어. 중간역.
아빠 내가 중간역 있다고 했잖아.
카제노 오카 중간역.
한국 사람일 것 같아.
와. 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가지마스.
이거 언제 만든 걸까? 케이블카가 되게 새 거야.
그러네.
어, 이거 올라오니까 추워.
추워. 오, 추워.
자고? 어, 해난다, 갑자기. 어, 한 시간 남았네.
와.
어, 이쁘다.
<gasps> 우와. 와.
어, 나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나 얘랑 사진 찍어줘.
어, 해가 딱 났네.
여기 앉아 사진 찍어볼까? 잘 나올 것 같지?
다 허브인가 봐. 그치? 허브 맞네.
아, 이건 요리할 때 쓰는 거고, 이건 향, 향 나는 거, 이건 티인가?
음. 어, 추워.
옷 입어. 여기 봐. 여기 좀 위에라서 추운가 봐.
음.
그래서 옷 입어.
어. 음.
아, 냄새 되게 좋다.
향 진짜 좋다.
약간 안정이 되는 느낌이지 않아?
음. 향에 따른 성격 판단. 음. 좋아? 향?
이거 되게 좋았어.
그러자.
내가, 내가 지난번에 거제도 갔잖아.
음,
거기에 이런 비슷한 게 있거든?
음,
외도라고 알아?
음.
들어봤어?
몰라?
외도 보타니아 섬이라고 있어.
음,
근데 그거를 어떤 두, 그 섬이야. 섬, 섬을 다 이렇게 꾸민 거야.
음. 개인이?
근데, 어? 근데 개인, 부부가 했대.
어,
그 부부가 자서전도 쓰고, 뭐 굉장해.
음, 음,
돈도 엄청 벌었겠지.
음,
왜냐면 거기 들어가려면 입장료를 내야 되는데 입장료 비싸거든.
음, 음,
근데 그 섬이 완전 유명한 관광지가 돼서 모든 사람들이 많이, 어어어.
음. 남이섬 이런 것처럼?
근데 남의 섬처럼 이쁘진 않아. 그러니까. 이쁜 것 같아. 가짠데? 만져봐. 아니.
진짜잖아. 글라스하우스. 여기 안에 족욕도 하는 데가 있나 봐.
어?
족욕하는 데가 있나 봐.
뭐 하는데? 아, 조경 여기 안에?
족욕. 음,
어, 되게 잘 만든 것 같다. 그치?
음. 이 향들이 다 섞여가지고. 가자. 응.
よじラストオーダーいらっしゃいませ。
가자. はい。すいません。二人です。
カフェ。
はい。お願いします。
すいません。当店よじラストオーダー、よじはん閉店となっておりますが、よろしいですか？
はい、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はい。
少々お待ちください。順番にご案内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はい。
근데 케이블카 타려면 네 시 반까지 가야 돼?
아니? 다섯 시 몇 분까지라고 했잖아.
다섯 시 십오 분?
어. 네 시 반에 나와서 그냥 쭉 내려가서 중간역에서 타면 되거든. はい、お願いします. 음. 일단은 스위츠를 하나.
쇼, 쇼케이스에서 고르는 거?
음.
응. 혼자
음.
I slept all night on a big white ship. Seagulls were dancing all around. I woke up with a sunrise on the sea. Such a precious gift to me. The salty breeze and the waves. Slow pace, salty breeze and the waves.
しました。二人ですね。
I'm at my place.
어.
Yesterday we followed the road of the moon. We drove all day towards the coast. It remembered me the beauty of this life. Such a feeling to be alive. The salty breeze in my lungs.